안녕하세요, 강화섬 염소입니다. 무삭제 유튜버 강화섬 염소입니다. 뭔가 정보를 조금 전달을 드리는데 좀 실시간으로 좀 정확한 정보라기보다 정확한 경험을, 제 경험이니까요. <laughs> 경험을 좀 전해드리고자 유튜브를 조금씩 찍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 지금 이제 한 일주일 정도 된 우리 염소들 보시나요? 염 새끼들, 염둘. 눈병은 전에 방송했을 때 눈병 있던 친구는 치료를 했어요. 치료가 페니실린으로 완벽하게 지금 된 상태고요. 지금 젖병도 아침에 제가 9시에 애들 젖을 먹이고 지금 2시 가까이 된 시간이에요. 네, 이때 지금 또 한번 젖을 먹이고 있습니다. 분유의 양은 거의 비슷한데요. 5개 지금 넣었어요. 5개 되니까 70 정도, 젖병으로 70 정도 나오고요. 네, 물은 한 40도 정도 맞춰줍니다. 정말 힘들어. 한 일주일 정도 되니까 애기들이 참 많이 잘 따라댕겨요. 물을 아침에 팔팔 끓는 거를 해서 갖고 왔고요. 자, 분유 100에 물 40도, 그리고 이거는 200 정도로 맞춰서 해줍니다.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먹이면은 막 손가락 먹고 난리도 아니에요. 자, 성별은 두 마리 다 수컷이고요. 제가 젖병을 두 개를 안 쓰고 하나 쓰는 이유는 뭐 마리수가 두 마리밖에 안 돼서인 이유도 있지만, 제 경험상 두 마리 정도 이렇게 소규모로 하는 애들은 젖병을 많이 물리는 거, 여러 개를 해서 한 번에 물리는 것보다 이렇게 경쟁을 좀 붙여주는 게 조금 더, 야, 천천히, 조금 더 많이 먹더라고요. 일단 많이 먹어야 돼요. 많이 먹고 잘 먹어야, 그래야 탈이 없어요. 근데 상대적으로 요 머리에 흰 반점 있는 놈, 요 놈이 좀 식성이 좀 짧아요. 입이 좀 짧고, 지금 머리에 반점이 없는 놈이 좀 식성이 좀 좋습니다. 다 나름이에요. 보면은 어떤 놈이 처지냐 어떤 놈이 처지지 않냐 보다도 식성이 좋은 놈이 있고 식성이 안 좋은 놈이 있어요. 근데 식성이 좋은 놈이 어쨌든 끝까지 잘 먹어주고 끝까지 잘 버텨줘요.
둘 다 염소로서는 전혀 부족한 게 없게 키우려고 노력을 해요. 원래 집에서 케어를 며칠을 하다가 한 2, 3일, 3, 4일 정도 케어를 하다가 지금 다시 데리고 나왔어요. 왜냐면 너무 집에만 있으면 애들이 저기가 돼요. 마찬가지로 5개에 200ml. 집에만 있으면 염소들하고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이제 나중에 진짜 적응을 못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블로그 포스팅을 해놓을 텐데, 지금 여기 옆에 보이시는 요 고래통에다가 집을 만들어 준 상태에서 축사 안에는 합사를 못 시키고요. 현재는 축사 바깥에서 익숙해지게 좀 돌아다니게 냅두고 있습니다. 저희는 논 중간에 있는 곳 그 축사라 크게 문제가 생길 일이 없어서, 그리고 이게 사람 손 타면 도망 안 가요. 보통 젖주는 시간은 4시간에서 6시간 사이 정도 됩니다. 그래서 하루 지금 3번 정도 양을 죽이고 있고요. 조금 가급적이면 규칙적으로 주어서 애들이 익숙하게 만드는 게 키우시는데도 더 불편함이 없이 편하게 키우실 수 있습니다. 이게 아직 제가 유튜브를 편집을 한다던가 이렇게 해서 올릴 수 있는 그 재정적 여건이나 상황이 되지는 않기 때문에 일단 편하게 동영상을 몇 개 올려볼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다 먹었어요. <laughs> 올려볼 거고요. 그 다음에 차근차근 하나씩 준비해서 좀 더 나은 영상을 좀 찾아뵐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은 강화섬염소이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세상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언젠가는 잘 되겠죠? 잘 되겠죠? 이게 실시간으로 편집 없이 올리는 거다 보니까 가끔 실수가 있을 수 있고 말이 버벅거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점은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필요한 것만 스킵해서 천천히 들으시면 되세요. 약간 두서가 없는 점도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잘 먹죠? 이게 얼마나 줘야 되냐, 이거 정답은 없어요. 마찬가지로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식사 양이 달라요. 다 다른데 보통은 얘가 더 좀 덜 먹습니다. 머리에 흰 점 있는 놈이.
그냥 배 만져서 배 빵빵할 때까지 먹이면 되는데요. 보통 지들이 먹으면은 먹다 이렇게 쉬어요. 지금 600ml째 들어가고 있는데 거의 500ml 정도 먹은 것 같아요. 500ml 좀 안 돼. 그리고 또 하나, 얘들이 한 번에 많은 양을 먹진 않습니다, 사실은. 그리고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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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번 주는 게 사실은 제일 좋은데요. 사실상 이 농장일을 하면서 애들이 계속 케어하기란 사실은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9시에 한 번 들어가고요. 저시. 그 다음에 2시, 1시에서 2시 사이에 한 번 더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6시쯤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배배 돌고 안 먹죠 또? <laughs> 이러면 끝난 거예요. 그리고 남은 거 아까워하지 말고 버리세요. 이렇게 만져줘요. 만져주면 더 먹을 때도 있고요. 달려서 먹을 때도 있고, 이렇게 해서 안 먹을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위에서 보면 배가 빵빵하게 올라왔는데요. 끝난 거예요. 그럼 저는 지금 130 정도 남았으니까 400, 500, 530, 600에서 130 빼면 570. 570 정도 지금 먹었네요. 한 600 조금 안 되게 먹었네요. 보통 한 3개 정도? 그러니까 아침에 나오면은, 아침에는 요걸로 4개 줬어요. 조금 양이 늘어서 요걸로 200짜리 4개면 800. 아침에 한 날당 한 400ml 정도 먹고요. 갖다 대도 안 먹어요. 이렇게 슬슬.